고혈압, 당뇨병 제대로 관리하고 계신가요? 고혈압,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주치의가 함께하는 만성질환 관리 솔루션 웰체크. 나의 질환 및 생활습관에 대한 문진을 작성해보세요. 당신의 건강 상태에 딱 맞는 주치의의 맞춤 케어가 가능합니다. 혈당과 혈압 수치를 기록하면 이상수치 발생 횟수와 생활습관을 분석해주고 주치의가 모니터링하여 피드백 메시지를 드려요. 복약 알람을 통해 약 먹을 시간을 챙겨주고 명의가 직접 알려주는 유용한 건강정보까지. 병원 내원 시에는 기록한 결과를 토대로 주치의의 맞춤 진료를 받을 수 있어요. 고혈압, 당뇨병, 이제 혼자 관리하지 마세요. 주치의와 함께하세요. 건강해지고 싶다면 오늘도 웰체크하세요. 웰체크.